안녕하세요, 하늘보고입니다. 아, 오늘은 괴물단엽 좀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. 보셔요. 이게 이 폭이 요게 십사 밀리미터인가래요. 그러니까 이거는 십오 밀리미터 넘을 것 같은데, 요거는 잎도, 근데 요거는 길이가 한 얼마나 될까요? 요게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요. 괴물이죠, 진짜. 근데 지금 요렇게 떼어보니까 요런데, 지금 요거 하나, 둘, 셋, 넷, 요게 한 분 하나였었어요. 근데 이제 이거 위탁자분께서, 아, 이거 비싸게 주고 산 거라고, 요거는, 어, 당신이 키워보고 싶다고 요건 하나 떼어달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분주를 하면서 보니까, 팻말을 빼보니까 요거 한쪽에 백오십에 사셨나봐요. 아이고 참. <laughs> 그런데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좋은 단엽을 보면은 보나마나 그런 소리가 나올 것 같아요. 이거 하-, 한국 춘란 맞아? 어느 분이 한 소-, 그렇게 한마디 딱 던졌다고 생각해 보시면은 아닌 것 같아요. 이렇게 잘생긴 단엽이 있나요? 있을 수 있죠. 어, 근데 이제 이게 특징을 제가 몰라서 고수분한테 어떠냐 하고 물어봤더니, 글쎄요, 확실하진 않은데 의심은 받을 수 있겠어요 하더라고요. 이제 그래서 이제 제가 고민에 빠진 거예요. 고민에 빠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분이 한 촉에 백오십만 원 주고 샀는데, 그게 일반 보통 단엽도 일반 보통 단엽하고 틀리잖아요. 제가 취급하는 것들이 보통, 음, 촉당 보통 한 십에서 십오, 이십, 뭐 아주 좋은 거 한 삼십, 뭐 그 정도였었는데 지금 이제 그런 건 없고요. 아, 그런데 이거는 차원이 틀리잖아요. 백 단위로 올라갔으니까. 그리고 또 하나 주신 게 또 이거, 이거예요. 이건 더해요. 이거랑 비슷해 보이기도 하는데 이건 아주 뭐, 아이고. 그래서 이거를 제가 취급하는 그런 일반 난처럼 취급하기는 이 위탁자분께 면목이 없는 거예요. 어떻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고 오해가 생길 부분도 분명히 있잖아요. 많이 바꾸서 아, 그렇다고 한다고 오해하실 수도 있잖아요. 그리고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그런 오해, 의심이 되는 그런 난을 또 그냥 또 이거만 믿고서 이렇게 하, 나가면 또 이거 큰 실수 다 있거든요. 이분이 사신 것도 모르잖아요.
누가 이러다 하면은 그렇게 믿고 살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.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기를, 음, 이거는 제 돈을 들여서라도 유전자 검사를 해가지고서, 어, 의심받는 게 뭐냐면 일본 춘란 단엽 달마예요. 달마. 그러면서 달마의 특징이 아주 심한 그 배불뚝이 이것처럼 그렇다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일본에서도, 어, 엄청, 원래는 엄청 우람하고 크대요. 근데 그거를 이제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좀 짧게 억제시켜서 이렇게 해서 나온다 그러니까 그런 얘기까지 듣고 보니까 갈등도 생겼고, 사실상 이거 하나, 이거 하나 유전자면 이십만 원 들어가거든요. 이십만 원 들어가는데 내가 그거를 포기하고 한번 할까? 그래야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나 이 위탁자분께 떳떳하지 않을까. 이게 그 이십만 원이 문제가 아니고, 이게 만약에 일본 춘란 달마인데 제가 취급했다라면은 이것도 저 본연의 그 저기하고도 안 맞고, 어, 또 위탁자분께서 또 그게 아닌데 실제로 또 그렇게 저기 하면 또 그것도 말도 안 돼요. 그래서 진짜 어제 밤을, 잠을 거의 제대로 못 잤는데, 아, <laughs> 참. 근데 이제 그 제가 이제 알아보니까 그러더라고요. 어, 촉당 뭐 십만 원이나 이십만 원에 팔 정도면은 굳이 유전자 검사를 할 필요가 없고요. 어, 많이 받을 경우에 이제 그렇게 하는 건데 고민이에요. 아, 참. 알 수가 있어야지. 야, 너 달마 아니야? 아닌데요. 그러겠죠? <laughs> 아니죠. 그건 제 생각이고. 모르잖아요. 말 안 하니까 몰라요. 그러고 보니까 살아있는데도 말이 없네. <laughs> 아, 유전자 검사를 하고, 어, 그러고서 소개시켜드리는 게 맞겠어요. 그렇게 하는 게 맞겠죠? 어, 아, 참. 개운한 게 좋은 것 같아요. 오해는, 이 난 가지고도 오해가 많이 생기는데, 어, 오해 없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시간이 걸리더라도 일단은 요렇게 소개시켜드리고요. 그렇게 그 한쪽에 백오십만 원에 샀다는 아이가 이 아이인데요. 정말 대단하죠. 아, 말이 안 나와요. 입이 탁 벌어지고. 아, 근데 이랬던 아이가 뭐 요렇게도 나오고 요렇게도 자라고 이렇게도 자라고 그랬는데, 그러니까 그 달마의 그 특징이 이렇게 그 배불뚝인데 약간 마른 목골에 가까운 그런 배불뚝이, 배불뚝이라는 거죠. 그래서 보통 사람이 이 특징을 알 수가 없잖아요. 그냥 느낌이 좀 이상해서, 어, 제가 어떻게 유전자 검사를 했는데, 아, 이 위탁자분 참 난감하시겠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유전자 검사서 그거를, 어, 해서 저쪽에 이제 말씀을 해봐라. 그랬더니 해보긴 해보겠는데 아마 어려울 것 같다. 뭐 그런 얘기인데 참 서글픈 얘기네요. 음, 그리고 또 의심스러웠던 게 이 아이인데 이거 뭐, 야, 이 단엽. <laughs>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들만이 문제가 아니고 이런 단엽도 대단하잖아요. 그리고 요 아이 참 서글픈 얘기네요. 음, 달마의 정상적인 가격이 촉당 한 십만 원 정도라고 하죠 아마. 음, 촉당 한 십만 원 정도가 적정 가격이라는 것 같은데 그게 좀 우리나라에 제법 많이 풀렸나 봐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게, 어, 유전자 그, 그 인자가 있어가지고 그 저기 뭐 유전자 검사가 되는 거더라고요. 아, 참 위탁다, 위탁자분한테도 뭐 공연히 참, 참 죄송하고, 어, 그렇다고 이제 이걸 그 여러분들한테 판매 상품이라고 소개드리기도 그렇고, 어, 이런 아이들은 모르겠어요. 근데 이 아이는 정말 좋아 보이는데 그 자라는 환경에 따라서 같은 품종에 조금씩 다르고 그런가 봐요. 어, 하여간 요번 기회에 지금 좀 달마가 조금 달마에 대해서 제가 좀 공부 좀 했습니다. 어, 아, 참 아깝지만, 어, 이 아이들은 여러분들한테 소개 안 드리겠습니다. 아, 이런 난도 있구나. 대신에 그 잘 저게 좀 고가의 난들은 좀 뭐 번거롭고 좀 하시더라도 유전자 검사를 하셔가지고 서로, 어, 힘들어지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아, 참 안타까운 현실 함께 마음 아파해봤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런 일 없으시고 좀 더 꼼꼼히 살피셔가지고, 어, 그렇게, 어, 서로 정말 믿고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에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. 아, 그래도 여러분들은 오늘도 즐거우시고 모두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